한 이 주 전쯤에 제 팬카페에 이런 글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초당 이 점 오 번 엉덩이 때리는 공속 타릭 해주세요. 도토리님의 글이네요. 네. 제가 예전에 타릭 리메이크 되고 나서 바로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뉴메타 치고는 정말 양호합니다. 그땐 포식자랑 인피 가면
딱 공속 이 점 일 점 이오 돼서 패시브 발동시키면 딱 공속 딱 공속 이 점 오 됐는데 지금은 패치가 돼. 어, 글이 너무 긴데 이거? 너무 긴데? 어. 지금은 패치가 많이 돼서 템트리 다시 개발해야 될 듯 합니다. 먼저 서폿을 하면 상대 원딜의 엉덩이를 찰지게 때릴 수 있지만 많이 때리지는 못하므로 한 짝의 엉덩이보단 적팀 네 명의 엉덩이를 노려서 정글을 가줍니다.
그리고 포식, 그리고 포식자가 없으니까 아쉬운 대로 피갈기손. 어, 굉장히 장황하네요. 글이 굉장히 장황한데, 음. 자, 아무튼 뭐 이렇게 약간 공속으로 가라는 거네요. 네, 공속으로 가서, 자, 빨간, 안 하시면 제가 타릭 코스프레하고 밤중에 훈님 집에 잠입한 뒤에 살기를 담아 엉덩이 한 대 때리고 튀겠습니다. 해주시면 제가 타릭 코스프레하고 밤중에 훈님 집에 잠입한 뒤에 사랑을 담아 엉덩이 한 대 때리고 튀겠습니다. 그, 좀 무서워. 하러 가보죠. 살기를 담은 것보단 낫잖아. 어. 네, 안녕하세요. 원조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예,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들어올 땐 맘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바로 네, 에이디 타릭인데요. 상대팀에 네, 남자 캐릭터가 세 개가 있네요. 레넥톤은 약간 동물이긴 한데 남자 수컷이에요, 수컷. 그렇기 때문에 요 세 마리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죠. 야, 저쪽은 그러면 제가 정글을 건드리면 안 되나요? 정글이랑 서폿을 건드리면 안 되나? 아, 잡긴 잡는데 우선권은 남자 캐릭터에 달려 있습니다. 네, 남자 캐릭터부터 먼저 건드릴 거예요. 음, 컨셉이기 때문에 저는 충실히 지키겠습니다. 맞췄고요. 한 대, 두 대. 어우, 딜교 괜찮았죠. 이거 딜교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어. 비슷비슷했는데 솔직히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레넥톤이 또 초반 굉장히 강캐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나쁘지 않게 싸웠다는 거는 이거는 굉장히 그린라이트. 나쁘지 않죠? 네. 오, 우리 미도 양호한데요? 아, 저걸 못 먹나요? 심각해. 어, 심각해요, 이거. 집 가야겠는데요? 음, 집 갔다 오겠습니다. 아, 근데 저 왕건이 좀 아쉽긴 해, 저거. 오케이, 안 갑니다. 이 라인은 진짜 맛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 진짜 음식 먹을 때 제일 맛있는 거 있잖아요. 부대찌개 먹는데 햄을 남겨놓은 그런 느낌. 남겨선 안 됩니다, 이거는. 오케이. 이러면서 이제, 이제 집을 가면 됩니다. 이제 집을 가도 돼요. 어, 조금 힘들었지 않습니까? 내가 점멸이 없긴 없어. 근데 이걸 리신님이 음파 잘 맞추고 이 스킬 넣어가지고 이렇게 잡으면은 할만해. 충분히 할만해. 와, 잠깐만. 야, 이거 쉬바나서 와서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차피 타릭 같은 경우는 이게 스킬과 평타가 같이 이렇게 섞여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아! 야, 이걸? 어, 스턴 들어갔어? 음파만 맞춰요. 그렇죠. 야, 뭐 없냐, 근데? 이게 없네. 와, 이거를 이 스킬 너무 아끼신 거 아니에요? 아, 썼었나? 가자마자 썼었나요? 아, 확실히 레넥톤이 이게 기동력이 참 좋은 챔프라 가지고, 음, 일단 초반에 이기는 거는 글러 먹었네요. 저 친구 아주 강한 남자야. 강한 남자야. 이럴수록 더 갖고 싶죠? 야, 이건 죽더라도 깨면 이득이야. 왜냐? 그렇죠. 타워 퍼블이거든요? 와, 사백 원 너무 맛있죠? 진짜 레알 꿀맛. 와, 꿀맛이었다. 진짜 간만에 꿀맛이었어. 어, 야, 이거 이기는데? 오, <laughs> 겁나 세구요. 레넥톤 깜짝 놀랐죠, 보니까? 얼굴 표정이 깜짝 놀란 얼굴이야. 나 무적된다. 뿅! 아, 이거다. 어, 야야야, 역캐는 안 건드려, 내가. 어? 아니. 아, 이거는 살 수가, 어, 각이 나오는데? 각이 나와버렸죠. 와, 같이 나오면 어떡해. 어? 이걸 살아버리나? 야, 지려버렸다. 어? 어? 이걸 사네. 와, 지렸죠. 오졌습니다. 그러면서 이거 bottom 갱각. 어? 다이브 각인데 이거 솔직히, 이거 다, 솔직히 다이브 각. 솔까 다이브 각. 다이브 각이에요. 깊게 들어갈 겁니다. 분명 깊게 들어갈 건데, 물론 제가 궁극기가 없지만은 상대 레넥톤도 옵니다 지금. 이거는 한번 크게 싸워보겠다는 거예요. 진짜로. 지금 작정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작정을 했는데 스턴 오케이 잡아버렸죠? 오케이. 야, 이거 좋다 이거. 은근 좋아 이거 지금 탑타릭 이거.
<laughs> 은근 센데? 쉬바나다, 쉬바나다. 야, 난 수컷만 상대해. 암컷은 상대 안 한다. 어, 우선권은 너에게 없어. 널 안 잡을 거거든 내가. 음, 문제점은 제가 뭐, 어, 흡혈이 없다는 거? 이거, 이거 제가 저 혼자서 힐한 거는 있지만은 힐량이 얼마 안 돼서. 와, 전멸 뺐다. 아? 갑시다. 와, 이거는, 와, 이거는. 야, 야, 암컷인데 이거? 노려? 아, 잠깐만, 저, 저, 아, 딜이 모자라네. 와, 막 평타가 짧아갖고, 어? 이걸? 와, 이거는 살 수가 없는 각. 야, 이래서 암컷을 노렸으면 안 돼. 수컷을 노렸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bottom은, 야, 땄네. 좋다. 좋았다. 저 가죠? 지금 가죠, 이거? 가죠? 애들 다 있, 야, 얘들 왜 다 있냐? 아, 이걸 왜 다 있냐? 뭐냐, 이거? 야, 뭐야? 저기 왜 다 있어? 어, 최소 다이소급. 다이소급이야? 왜 이렇게 많아? 쉬바나도 있다? 야, 잠깐만, 이거 도망 못 가는 것 같은데? 각이다. 스턴이죠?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야, 궁 켜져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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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그렇지. 궁이 켜지긴 했는데. 궁이 켜지긴 했는데. 어? 어? 아! 아! 아, 저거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징크스님! 징크스님! 한, 한 방. 그렇죠! 잡고! 근데 본인이 잡혀버리면? 아닌데요, 이거? 힘들다, 이거. 쉽지 않다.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이 왔다. 일단 탑타워가 터질 것으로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둘이서 지금 작정하고 오는데, 저는 그래도 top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들어올 땐 맘대로인데 나갈 땐 아니야. 나갈 땐 아니야. 어? 와, 폭딜. 와, 폭딜. 오! 어, 나가는 것도 맘대로냐, 너네는? 아주 무서운 친구들이네. <laughs> 어. 야, 와, 브랜드 너무했다. 어, 기분 상할라 그래. 아, 일 대일은 이기는데. 야, 얘네 bottom이다. Bottom 민다. 야, 얘네 운영을 조금씩 하는 것 같아요? Top 한번 지켜주시고 제가 일단 bottom에 있을게요. 좀 와주세요. 커플이냐? 커플은 응징이다. 너 뭐여?
와, 겁나 세네. 하지만 넌 죽었다. Adiós. 어, 잠깐만. 야, 저게 살아있네. 와, 진짜 억울해서 내가 살 수가 없... 와, 하지만 나의 희생이, 그렇죠, 이 싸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아우, 라인이 정말 맛있었는데 미드에서 싸움이 일어났어요. 야, 이거 너무 멀다. 도와줄 수가 없네. 그림이 안 나와요. 근데 다 딸피야. 어, 일단 쉬바나 땄지? 오케이. 쉬바나 땄고. 오, 야, 가냐? 또 어시야, 나는? 나는 또 어시네. 와, 어시만 먹어버리네. 일단 징크스님 뛰어봐요. 어시 받아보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음, 난이도 조절하면 지금 지게 생겼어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유령을 맞으면 내가 위치가, 오케이, 위치 발각 안 됐고, 하지만 여기서 발각 되겠지만 이 씨에스는 먹고 갑니다. 오케이, 맛있어요. 이제 집을 가가지고 static 맞추면 완벽하지 않습니까? 이제 평타에 번개가 나오기 때문에 라인 클리어도 충분히 가능하고 일 대일 싸움은 더욱더 좋아지겠죠. 네, 솔직히 일 대일은 나쁘지 않아. 근데 문제는 계속 일 대일을 안 되니까 그러는데 스플릿을 한번 해보자. 스플릿을 하면 각이 나와. 어, 오늘도 스플릿인가? 자, 흡혈이 있으면 하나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어우, 야, 버, 오케이, 버섯있죠? 후, 야, 상대팀이 좀 몰려다니는 스타일이긴 하다, 이거. 몰려다녀, 얘네 지금. 굉장히 몰려다니는데 일단은 티모님 약간 너무 앞으로 나간 것 같아요. 너무 전진 배치야. 거의 전진 배러급. 너무 전진이야. 오케이, 야, 스턴. 아, 까비! 그렇게 각을 재네. 오, 야, 직스님 근데 또 킬 땄어? 지금 나를 아주 만만하게 보는데, 어? 아니야. 만만하게 볼 사람 아니야. 또 어시였네. 와, 엄마 지려버렸는데 여기서 징크스님 뛰어봐요. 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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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요. 야, 뛸 수 없냐? 은근 한타가 괜찮네. 와, 마무리. 후, 야, 게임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모른 직다. 오케이, 갑시다. 야, 근데 거기서 한타냐? 나 간다. 간다.
아, 궁이 쿨이었네. 어, 쏘리. 아, <laughs> 이거 mistake. 아, 생각을 못했네. 음. 오케이. 야, 왜 가봐. 어, 잠깐만. 이, 이 체력이, 이 체력이 살 수 있나요? 와, 살았다. 이걸 살아버리네. 와. 어? 스턴. 야, 좋았다. 궁 쓰고요. 갑니다. 들어가요. 야, 간다. 엉, 앙, 앙, 앙. 오케이, 점멸 뺐고요. 와, 징크스님 점멸 지렸어요, 방금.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미드 억제기. 일단 미드, 미드 계속 찔러요. 계속 찔러 넣어. 들어올 땐 맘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어, 오케이. 후, 항복이네. 어우, 좋았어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들어올 땐 맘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프로 게이급 에이디 타릭 한번 해봤습니다. 아주 그, 네, 일 대일에서는 거의 뒤지지 않는, 그러니까 그 뒤진다가 그 죽는다는 게 아니라 뒤처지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런 아주 일 대일 최적화, 그리고 backdoor도 좋고 원래 타릭 자체가 한타에 좋기 때문에 어디에 써도 무방한 그런 타릭이었습니다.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